네, 안녕하세요. 정고수TV 정진관입니다. 오늘은 하남에서 다산, 다산을 지나서 남양주 왕숙까지 9호선이 연장된다고 하는 부분 많은 분들 인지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역사의 위치가 어느 정도 결정이 났죠. 많은 분들 이 사실 또한 어느 정도 인지하고 계실 것 같아요. 그러나 정확히 어디에 어떻게 들어가는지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자, 먼저 3기 신도시 남양주 왕숙부터 빠르게 한번 훑고 갈게요. 3기 신도시란 문재인 대통령이 시작했던 사업이 됩니다. 수도권 주택 공급 확대를 하겠다라는 그 일념 하에 빠르게 오늘날 진행되고 있는 사업이 되고요. 3기 신도시 개요부터 살펴보면은 총 16만 9천 호가 만들어지는데 그중에서 남양주 왕숙 같은 경우에 무려 38% 굉장히 많은 주택의 공급을 약속한 곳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3기 신도시 가장 먼저 발표했던 곳 5곳이 있죠. 인천계양, 부천대장, 고양 창릉, 남양주 왕숙 1, 2, 하남 교산이 있는데 이 중에서 GTX라는 노선을 머금은 곳 중에 가장 대규모 택지 개발은 남양주 왕숙이 되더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렇게 GTX B 노선이 이렇게 앞으로 흘러갈 예정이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GTX 어떻게 잘 되고 있는지, B 노선 뭔 얘기 아닌지 많은 분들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국토교통부 홈페이지 들어가서 예산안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 2025년도 국토교통부 소관 예산 및 기금 운용계획 개요 이 부분에서 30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25년도에 올해죠. 3,630억 원을 투자하겠다라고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따라서 A 노선과 C 노선 그 어떤 노선에 비해서 굉장히 많은 예산 B 노선에 투하하고 있구나라는 부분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자, 남양주 왕숙 신도시와 더불어 남양주 인구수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오늘날 대한민국 인구가 크게 줄고 있기 때문에 인구가 어느 정도 탄탄하게 뒷받침되는 지역이어야 나의 소중한 자산을 투자하는 데 의미가 있죠. 자, 남양주 같은 경우는 73만 1138명을 오늘날 유지 중에 있고요. 1995년 이후로부터도 꾸준하게 한 해도 인구가 준 적이 없을 정도로 가파르게 인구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다 플러스 앞으로 남양주 왕숙 1, 2지구에 약 17만 명이나 인구가 들어가게 되면은 약 100만 명 조금 못 되는 인구가 만들어질 도시다. 특례시가 머지않아 만들어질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오늘의 주제를 살펴보면 역시나 환경영향평가정보지원 시스템에 들어가서 보시면 됩니다. 이 중에서도 강동, 하남, 남양주선 광역철도 계획이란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되는데, 자, 요지는 이렇습니다. 9호선이 오늘날 4단계 사업이라고 해서 강동구에서 멈췄어요. 그거를 이렇게 하남을 지나서 남양주 왕숙 2를 지나서 1까지 연장토록 하겠다. 이게 오늘날 국토교통부 중앙정부에서 발표를 했고요. 그 역사의 위치가 어느 정도 정해졌다. 평가정보 조회라는 내용을 들어가서 살펴보시면 되는데 이 중에서도 사회, 경제, 환경과의 조화성 이 부분을 살펴보시면 됩니다. 자, 지도로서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자, 먼저 9호선이 어떻게 연장되고 있는지 한번 살펴봐야겠죠. 오늘날 중앙보훈병원역까지 들어가 있는 9호선이 이렇게 생태공원역 사거리를 지나서 생태공원역 앞 교차로가 나와 있죠. 지나서 한영외고역이 여기 만들어질 예정이에요. 여기 한영외고가 들어가 있죠. 여기를 지나서 고덕역이 9호선과 앞으로 환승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블 역세권이 만들어질 예정이고요. JYP 사옥 등 굉장히 많은 기업과 문화의 그 1번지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서울 고덕 강일지구를 지나게 됩니다. 자, 그 이후에 만들어지는 역사의 위치가 요 자료에 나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장 먼저 첫 번째 역사는 이곳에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조금 더 당겨 볼게요. 943 정거장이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바로 이곳이 됩니다. 강일 457 교차로라고 나와져 있고요. 강일 457단 교차로에 위치하도록 하겠다. 주소로 말씀드리면은 강일동 681번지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강일초등학교라고 해서 이렇게 네모난 박스, 갈색 박스가 요게 되겠죠. 그리고 강일 리버파크 5단지, 7단지, 여기 강일 리버파크 5단지 위치되어져 있고 7단지 위치되어져 있고 요 사거리께로 들어갈 예정이다. 플랫폼이 여기 만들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빠르게 한번 다음 역사로 넘어가 볼게요. 요렇게 지나서 정고수 예상에는 여기 미사강변 루나 리움 아파트를 지나갈 수는 없죠. 플랫폼이. 따라서 요렇게 해서 호수공원 밑으로 지나서 이렇게 나지막한 건축물 아래는 지나갈 수가 있죠. 요렇게 플랫폼이 빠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역사 같은 경우에는 이곳에 자리할 예정이에요. 자, 간단하게 지도 보시는 방법은 자담치킨이라고 되어져 있는 곳이 이 건축물이 되고요. 미사강변 리슈빌 NHF 아파트 여기가 되죠. 따라서 이쪽 사거리 일대로 플랫폼이 만들어질 예정이다. 역사가 들어갈 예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모든 것들은 개략적인 노선만 계획으로 정거장 위치가 변경될 수 있다라고 밑밥은 깔고 있으나 어쨌든 오늘날 계획은 이쪽으로 자리하고 있다. 지나서 다음 역사 한번 빠르게 또 살펴볼게요. 이렇게 한강을 넘어가게 됩니다. 그 이후에 남양주 다산신도시에 한 번쯤 머금게 되는데, 자, 여기 플랫폼을 보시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새마을금고 농협, 새마을금고 농협 있는 요 사거리께의 지하철역이 만들어질 수 있다. 여기 육교처럼 생긴 요 플랫폼이 요거죠. 여기 약간 반짝반짝거리는 요거, 요게 요거다.
요 아래쪽으로 플랫폼이 만들어지고 사거리가 여기 만들어지지 않을까, 출입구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산 신도시까지는 어느 정도 도시가 만들어진 곳에 지하철이 들어가게 되는 것이고, 이 이후부터가 본격적인 오늘의 주제예요. 남양주 왕숙 신도시. 이렇게 지도로 써보면 오늘날 이렇게 허벌판처럼 보이는 여기 한가운데 갑자기 생뚱맞게 지하철역이 들어갈 예정이다. 그러나 도시계획은 이미 다 짜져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적 편집도로 누르면 이렇게 토지의 용도가 색깔로 표기가 되어져 있고요. 어떠한 용도를 어떻게 써겠다라고 이미 도시계획은 다 짜져 있어요. 자, 이곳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광장 용지라고 되어져 있는 이 노란 색깔의 기점으로 이렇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 토르 망치처럼도 생겼는데 이게 바로 이렇게 만들어진 이곳이 됩니다. 요 안쪽으로 플랫폼이 만들어질 예정이고 그 아래쪽에는 경의중앙선 환승센터가 만들어질 것이다. 따라서 9호선과 경의중앙선을 환승할 수 있는 곳이 이쪽 일대가 될 것이다. 그렇게 되면은 내 자산을 어디에 투자하면 가장 나이스하냐? 당연히 복합시설 용지가 가장 가까운 곳 또는 주거용지가 가장 가까운 곳 일대에, 예를 들어서 C1, C2, C5라는 블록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죠. 이쪽 일대에 분양을 받는 것이 나이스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역사로 한번 또 넘어가 볼게요. 이렇게 남양주 왕숙 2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역사가 하나 만들어질 예정이다. 자, 다음 요렇게 넘어갑니다. 남양주 왕숙을 통틀어서 이곳 일대가 가장 핫해질 수밖에 없죠. 이미 정해진 사실이기도 한데 그 이유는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업무용지라고 엄청난 일자리 공급도 약속이 되어져 있고 9호선과 경춘선도 약속이 되어져 있고 더불어 GTX B노선까지도 들어갈 그곳이 바로 이곳이다. 자, 이곳도 보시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문화공원이라고 되어져 있는 요게 바로 이게 되죠. 요 공원용지라고 되어져 있는 초록 색깔이 되고요. 그 옆쪽으로 상업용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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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업용지가 바로 요 핑크 색깔 섹터가 됩니다. 따라서 이곳 일대로 9호선 역사가 집결될 예정이고 마찬가지입니다. 공공택지, 복합시설 용지 요쪽 일대로 내 소중한 자산, 집을 가지고 계시면은 내 집 바로 앞쪽으로 지하철역이 들어오게 되어져 있다. 자, 다음 빠르게 한번 다음 역사 살펴봅니다. 자, 이곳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공원 역사 한가운데 중앙으로 역사가 위치할 예정입니다. 문화공원 한가운데로 들어갈 예정이고 그 옆쪽에 상업시설용지, 문화시설용지, 상업시설용지, 문화시설용지 이렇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 역사 인근에는 상업시설용지 또는 복합시설용지가 있는데 이곳 같은 경우에는 공동주택용지도 아파트 용지도 공급을 하기 때문에 이쪽 일대 아파트 굉장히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 역사도 공식은 마찬가지입니다. 상업시설용지, 복합시설용지, 그 아래쪽에 공공주택용지를 한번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
이것도 공식은 같습니다. 상업시설, 공공, 복합시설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다음 마지막 역사가 됐죠. 950 정거장이 되고요. 진접선과 맞물려서 9호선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광장 용지, 주차장 용지 요 안쪽으로 지하철이 들어갈 예정이고요. 그 옆쪽에 복합시설 용지, 공동주택 용지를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 자, 그 결과 오늘날 9호선 4단계 개발이 들어간 곳에 주택 가격이나 땅값이 크게 오르는 과거의 학습 효과를 빌어서 앞으로 9호선이 고덕 샘터공원역을 지나서 하남의 두 개 역사 정도가 만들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다음 남양주 다산신도시를 지나 왕숙 2신도시의 역사 하나 들어갈 예정이고, 남양주 왕숙 1신도시 안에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의 역사가 만들어질 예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남을 지나 다산, 다산을 지나 남양주 왕숙까지 9호선 연장되는 그 역사의 위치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이게 조금 더 변경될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큰 틀은 변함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의 소중한 자산, 이 정도 분석은 하고 투자하셔야겠죠. 추가로 업데이트되는 내용들 빠르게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이 시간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정고수였습니다. 안녕.